인간의 한계는 어디쯤인가? 체감온도 섭씨 오십 도를 웃도는 사막 위론, 뜨거운 열풍이 멈추질 않는다. 그의 앞에 펼쳐진 사막은 온통 암흑뿐이다. 시각장애인 송경태, 그가 사하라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도전하고 있는 것이다.
힘들고 뭐하러 하냐, 그거. 편하게 살지. 어? 경태 씨는 뭐하러 이거 하고 있어? 어? 뭐하러 이런 거 힘들게 하고 있어?
무엇이 그를 도전하게 하는 걸까? 송경태는 이제 또 하나의 역경을 통과한다. 역경이 자신을 어떻게 단련시키는지, 인간의 한계, 그 가장 밑바닥에 그는 자신을 던져놓고 있는 것이다. 드넓은 아프리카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사하라. 이번 사하라 레이스는 카이로에서 일곱 시간을 달린 파라피라에서 시작된다. 그곳에서 바흐리아까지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장정이다. 이번 대회의 참가자는 이십삼 개국 백일곱 명, 그 가운데 송경태 씨가 있다. 일 급 시각장애인이다. 아버지의 도전을 염려하는 아들 민희가 자원봉사자로 참가한다.
Here to welcome you, and we hope for you all success.
식량과 침낭 등 준비물은 모두 각자가 짊어진다. 오로지 하루 십 리터의 물만 제공될 뿐이다. 하루 경기의 시작과 끝 시간을 정해놓고 육 일간의 기록을 합산하는 방식이다.
킬로까지
앞을 볼 수 없는 송경태 씨는 선도자를 두고 달린다. 속도를 조절하는 페이스메이커는 김인백 씨. 두 사람은 일 미터의 줄로 이어져 있다. 송경태는 팔을 잡거나 줄의 견인력에 의존해 방향을 가늠한다. 기권자를 실어나를 차량들도 함께 출발한다. 첫날의 목표 거리는 삼십이 킬로미터. 사하라는 이내 복사열로 이글거린다. 땀은 흐를 새도 없이 증발해버리고 뜨거운 사류엔 서걱거리는 소금기뿐이다.
망원경 안 가져왔어?
망경.
내가 볼게. 네. 아우, 저 앞에 많이 가네.
섭씨 사십 도를 넘진 않을 거라던 예상은 빗나갔다. 체감 온도는 이미 오십 도를 넘어서 있다. 이제 삼십 개 체크포인트 가운데 그 첫 번째, 체력과 의지의 시험대에 올랐던 십 킬로미터였다.
어,
사막이 아름답지 않은 게 아닌 것 같아.
안 아름다워?
아니, 아름다운 것 같아.
나무는 하나도 없지?
나무는 하나도 안 보이고 지금.
완전 그냥 허허, 벌판이지?
돌, 네. 돌, 모래, 사람, 여기.
둘째 날의 사십이 킬로미터는 한밤중이 되어서야 정복됐다.
그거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아,
아, 인간 승리. 아, 고생했어.
아, 힘들었죠, 많이. 물 좀 더 드릴까요? 아, 신발이야, 너. 개, 개. 엄마 아저씨.
종일 혹사당한 아버지의 발을 풀어주며 미니의 염려는 더 깊어진다. 그러나 고통은 아들이 대신할 수 없는 온전히 아버지의 것이다. 밤새 텐트를 뒤흔들던 모래바람이 새벽이 돼서도 잦아들지 않는다.
아이고, 이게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이거.
Three, two, one, go!
셋째 날의 경기는 새벽부터 열풍과의 싸움이다. 눈과 코와 입을 파고드는 모래먼지와의 싸움이기도 하다. 탈락자를 실어 나르기 위해 뒤따르는 낙타들은 선수들에게 크나큰 유혹이다. 그 유혹에 넘어가도 누구도 탓하지 않을 극한의 행군이다. 거친 바닥도 부드럽게 걷는 코끼리의 발바닥과 마음대로 체온을 바꿀 수 있는 파충류의 체온을 가졌다면 쇳덩이보다 단단하다는 석회암 시대로 들어서며 송경태는 심하게 지쳐갔다. 그러나 마치 선물처럼 선수들은 이날 그 귀한 오아시스와 만났다.
우와! 우와, good, good! 전다, 전다. 어, 엄마야.
배낭 무게를 줄이느라 첫날의 식량의 삼분의 일을 버린 탓에 식사는 변변찮다. 그러나 자신의 것 이외에 외부 지원은 금지돼 있다.
먹을만해요? 음. 아버지가 거의 생사를 오고 가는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셨다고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 마라톤을 하시는 자식들 입장에서 이렇게 그런 상황을 보니까 물론 몸은 별로 힘들지 않은데 정신적으로 이게 마음이 많이 아프다고 해야 하나요? 그렇게 설명을 해야, 해드려요.
열기에 진이 빠진 송경태에게 검은 사막은 풍경이 아닌 장벽이다. 그의 눈이 되어야 하는 김인배 역시 많이 지쳤다. 송경태의 몸은 이미 중심을 잃었다. 감추어져 있을 뿐 내내 삼키던 눈물은 검은 고글 속에 고이고 있었다.
그냥 포기해버려. 포기하자고, 포기.
괜찮아, 그래.
응? 오케이.
포기할 것인가?
기다려.
포기하지 않는다면 무엇이 그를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걸까?
육백. 육백. 기다려. 높으면 잘 나오는데.
그는 일어섰다간 주저앉기를 반복한다.
미니 기다리고 있어, 앞에. 앞에 미니 기다리고 있어.
완주하겠다는 의지와 더는 한 발짝을 나갈 수 없는 현실과의 극심한 대결이다. 그 속에서 송경태는 위태롭게도 다음 한 발짝을 선택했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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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돌.
여기 한 시각장애인이 있노라고. 살아가는데 불편한 차이는 있지만 얼마든 한계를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인간이 있노라고. 그는 지금 암흑과 차별에 갇힌 십칠만 명의 시각장애인과 세상 앞에 증명하고 싶은 것이다. 송경태 혼자였다면 훨씬 더 고된 길이었을 것이다. 그가 만난 한국 선수들은 모두 그의 길이 되어주었고 그에게 사하라를 보는 눈이 되어주었다. 이제 밤을 넘기면 대장정은 끝이 날 것이다.
나는 어깨는 괜찮아. 왜냐하면 어깨 운동을 많이
암흑 속의 먼 길이었다.
사하라 이거 오기 전에
안전하게 길을 터야 하는 선도자에게 밤의 레이스는 긴장된 시간이다. 어디쯤인지 분간하기 힘든 밤의 사막 위에서 송경태가 근육통과 울렁증을 호소한다.
아, 거기다 또
시간을 다퉈야 하는데 대책은 푹 쉬게 하는 일뿐이다.
약 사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데 사 킬로미터 갈 그 저기 체력이 안 돼요.
안 돼요. 한 시간 넘어요.
어. 힘들어? 아니, 이제 조금 쉬어야
밤샘의 행군은 아침에 극심한 피로를 몰고 왔다.
난 너무 힘들어 진짜로.
감추고 있던 것들을 더는 감출 수 없는 순간.
아, 다시 안 와.
나한테 다 기대고 괜찮아. 요거 내가 업고라도 갈게 내가.
에, 갈게.
한없는 의지로 도전에 도전을 거듭해온 송경태는 울음을 멈추지 못한다. 마침내 신기루처럼 저 멀리 결승점이다. 그러나 눈앞의 결승점은 아직도 까마득한 또 하나의 사하라다. 건너뛸 수 없이 오로지 한 걸음 한 걸음만이 결승점과 만나는 힘이다.
끝. 야, 끝. 서울의 끝.
죽음과도 같았던 사하라 대장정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 땅 십칠만 시각장애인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며 시각장애인 송경태. 그는 또 하나의 벽을 넘었다. 절망을 자신감으로 바꾸며 가슴에 또 하나의 빛을 품은 것이다.
해주라고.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누구든 나에게 주어진 조건이란 남과 다른 것. 어떤 조건을 부여받건 최선을 다해 주어진 조건을 뛰어넘는 것. 그것이 도전이다. 그것이 도전의 맛이다.
We are the heroes, yes, we are, my friend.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We'll touch the